오스티나토는 그냥 반복적인 형태의 악구를 얘기하고, 그냥 음으로 봤을 때 지금 보면 이 진행이 계속 똑같이 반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. 기본적인 오스티나토의 형태는 뭐냐면 이런 일종의 하나의 정식적인 명칭에서는 악구라고도 하는데 그거보다 더 짧은 단위로 반복될 때도 있습니다. 들어보면 네, 그리고 여기에 보통 많이들 이제 곡에서 사용하는 방식들은 이런 거죠. 코드를 붙여봅니다. 가장 기본적인 오스티나토고, 여기에 이제 조금씩 변화를 줘서 뭐 예를 들면 뭐 뒤에 부분이 조금씩 바뀐다든지, 여기에 이제 좀 더 화성을 쌓아서 차근차근 변화시키는 경우들도 있고요. 뭐 이런 것만 있는 것들은 아니고 뭐 간단하게 어떤 것이던 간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뭔가 보여지는 형태를 가진 것들은 다 오스티나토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참고적으로 제가 유튜브에서 분석하고 곡 쓰는 것도 있으니까 들어보면 코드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 코드 진행 가지고 또 곡 만들고 이런 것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좋고요. 그러면 우선 미를 한번 찍어볼까요? 자, 우선 리듬을 만들고 있는 거고, 이러고 나서 이제 멜로디 변화를 통해서 오스티나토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이 부분에서 미를 중심으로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미를 중심으로 멜로디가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되고, 지금 네 마디를 하나로 패턴으로 가지고 갈 겁니다. 또 하나 생각하면 좋은 게 모드를 사용할 건데, Phrygian 모드의 특징이 뭐였냐면 미, 파 요게 두 개 하고 그다음에 시, 도가 반음이라는 거예요. 이 미는 시작음이니까 아주 중요하고요. 이 미하고 파에서 이 파가 또 반음 관계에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. 1, 3, 2, 4라는 변화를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. 이게 뭐냐면 1, 3마디는 같게 가고 2, 4마디는 변화를 준다. 2, 4마디에 약간 변화를 한번 줘볼까요? 미를 중심으로 온다고 했으니까 가장 쉽게 만드는 방법은 다시 미로 돌아가는 거겠죠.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가는데 얘는 조금 더 벗어났다가 돌아가는 걸로 한번. 네, 뭔가 분위기가 확실하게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내가 여기에 약간의 긴장감을 더 주겠다. 그러면 음을 약간 도약을 뭐 시켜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보죠.
네, 이런 분위기를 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선택적으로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.